만약에 여러분이 이제 막 피부 관리에 관심이 생긴 남성분이라면 이 5가지를 꼭 알아가세요. 이걸 알면 수백만 원을 아낄 수 있습니다. 우리 남성분들은 여러 용어들이 생소하기도 하고 도대체 어떤 걸 해야 할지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는 상태일 겁니다. 그래서 제가 남자에게 꼭 필요한 가성비 피부과 시술 5가지를 준비했습니다. 단순히 시술 정보뿐만 아니라 왜 이게 필요한지, 대략적인 가격, 효과, 그리고 사람들이 잘 모르는 꿀팁까지 한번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이 콘텐츠만 잘 적용하시면 정말 효율적으로 돈 몇백만 원을 아낄 수 있습니다. 1번, 우리 남자들이 매일 아침에 일어나서 하는 루틴 중에 하나가 바로 면도죠. 가끔씩 귀찮아서 하루 이틀 안 밀면 지저분하게 자라게 됩니다. 그래서 매일같이 면도를 하게 되는데요. 매일 면도를 하다 보니 피부가 자극을 받기 쉽고 여드름이나 염증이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ingrown hair라고 하죠. 털이 안으로 말려 들어가 밖으로 나오지 못하고 안에서 염증을 만드는 증상으로 인해 모공이 막히고 붉은 흉터가 생기고 지저분해 보이기도 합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레이저 제모가 필수적이에요. 예전에는 에이 무슨 남자가 피부과에 가서 제모를 받아? 이런 분위기가 있었는데 이제는 정말 많은 남성분들이 받고 계세요. 레이저 제모를 받으면 털을 자라는 속도를 느리게 하고 모발의 굵기도 감소하며 밀도도 감소시켜서 피부를 매끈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 면도할 시간을 줄일 수 있고 피부 트러블도 예방할 수 있는 일석이조의 시술입니다. 또한 요즘은 이제 겨드랑이나 다리, 팔, 가슴 부위까지 시술하면 더욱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죠. 이제 남자들도 다리에 털이 너무 수북하면 여름에 반바지 입는 게 좀 민망해질 때가 있습니다. 여기서 또 털이 너무 없으면 민망해하는 분들도 제모 레이저를 조절해서 받으면 너무 수북하지 않게 깔끔한 정도의 수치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얼굴 수염 기준 회당 5에서 10만 원 정도요. 그리고 팔, 다리는 회당 2에서 30만 원, 브라질리언도 2에서 30만 원 정도로 부위에 따라 다릅니다. 보통 5회에서 10회 정도 시술 받는 걸 추천드립니다. 물론 이거는 사람마다 다르긴 합니다. 누군가는 5번 정도로 만족하지만 또 누군가는 10회로도 부족할 수 있어요. 이거는 제모를 받기 전 충분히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특히 제모에 사용되는 레이저는 같은 파장을 이용하더라도 기계 종류에 따라서 빔질이 다르니 꼭 제모에 효과적인 레이저 장비를 찾아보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시술 전에는 반드시 면도를 하고 가야 하지만 왁싱은 피해야 해요. 시술 후에는 미세 상처가 생긴 모낭으로 피부 상재균이 감염되어서 모낭염이 생길 수 있으니 약한 강도의 스테로이드 크림 그리고 예방적 항생제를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서 꿀팁 하나를 전달드리자면 수염 제모는 강력한 열 에너지를 통해 모낭을 태우는 방식이다 보니 시술 후에 냉각 찜질을 하는 게 다운타임을 줄이는 데 매우 효과적이에요. 시술 후에 아이스팩 없다면 편의점에서 아이스크림으로 찜질을 해주셔도 좋아요. 귀찮다면 병원에서 제공하는 cryo 관리 등 서비스를 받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다음은 가장 저렴하고 효과적이며 오랜 기간 안정성이 입증되어 피부 미용 시술을 처음 접하는 분들부터 쭉 관리받고 계신 분들까지 모두에게 추천드리는 시술입니다. 특히 남자분들 중에서 이런 습관 가진 분들에게 매우 효과적인데요. 보통 우리가 무언가에 집중을 하게 되면 어떻게 하나요? 바로 미간을 찌푸리게 되죠. 남성분들 중에서 이런 습관을 가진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우리 미간은 굉장히 쉽게 주름이 생깁니다. 주름은 예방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 종이 접기 해보셨죠? 이미 한 번 접힌 종이는 그 자국이 계속 남아있는 것처럼 한 번 생긴 주름은 그 자국이 계속 남아 제거하는 과정에서 매우 많은 비용이 들게 됩니다. 그래서 생기기 전에 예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이때 필요한 게 바로 보톡스예요. 보톡스를 통해 주름을 생기지 않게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또한 가장 많이 받는 시술 중에서는 턱 보톡스가 있는데요. 깨물근이라고 하는 턱 근육은 우리 몸의 관절 중에서 가장 강력한 관절입니다. 인간은 인체의 진화 속도보다 문화의 발전 속도가 훨씬 빨라서 지금은 과도하게 발달되어 있는 신체 부위가 몇 군데 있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부위가 턱과 침샘인데요. 날것을 먹던 선사시대에는 강력한 턱 근육과 음식을 녹일 수 있는 충분한 소화효소 분비가 생명 유지를 위해 필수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음식을 다 조리해서 먹기 때문에 강한 턱 근육은 오히려 턱선을 부각시키게 되고 과도한 침샘 역시 V라인에 방해가 되는 요소인데요. 턱 보톡스와 침샘 보톡스를 맞으면 과도한 씹는 근육과 비대해진 침샘을 줄여 V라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이마, 미간, 눈가 등 주름 보톡스가 국산은 1에서 2만원, 수입 제품은 4에서 5만원, 턱 밑 침샘 보톡스는 국산 기준 2에서 3만원, 수입 기준 10만원대입니다. 효과는 3에서 6개월 정도 유지되며 정기적으로 맞으면 더 오래 지속될 수 있어요. 내성이 생기지 않는 국산 프리미엄 보톡스나 수입 제품을 이용하면 지속기간이 계속 유지될 수 있고, 내성이 생기는 국산 보톡스를 맞으면 지속기간이 점차 감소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오히려 더 자주 보톡스를 맞게 되어 손해일 수 있으니 잘 판단해서 제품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시술 후 마사지나 격한 운동, 음주는 최소 24시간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제 지인 중에 연애 프로그램 나가는 친구한테 프로그램 나가기 2주 전에 이 보톡스는 꼭 해주고 있어요. 보톡스는 효과가 2주 후부터 점차 나타나거든요. 2주 전보다 확실히 화면을 더 잘 받게 됩니다. 그리고 얼굴에 살이 많은 경우에는 근육을 타겟하는 턱 보톡스만 하시는 것보다는 지방을 타겟하는 지방분해 주사를 함께 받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아마 대부분의 남성분들은 이 시술을 잘 모르실 텐데요. 이게 정말 다양한 효과가 같이 있는 시술입니다. 혹시 인모드라고 들어보셨나요? 인모드는 고주파를 통해서 지방을 녹이고 피부 탄력까지 동시에 개선하는 시술인데요. 특히 이중턱이 고민인 사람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수술 없이도 턱선이 정리되고 피부 탄력이 올라가기 때문에 갸름한 얼굴 라인을 만들 수 있어요. 가격은 인모드 FX, 지방을 분해하는 시술은 얼굴 전체가 10에서 20만원, 인모드 포마, 탄력을 개선하는 용도는 10에서 20만원 정도입니다. 각 3에서 5회 정도 시술하면 6개월 이상 효과가 지속될 수 있어요. 인모드 FX 시술 시 음압으로 피부를 잡아당겨 진행되기 때문에 어렸을 때 컵을 입으로 잡아당기면 생기던 자국처럼 시술 후에는 피부에 붉은 자국이 남게 됩니다. 이는 평균 4일 정도면 깔끔하게 없어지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수분을 많이 섭취하면 지방 분해 효과를 높일 수 있고 2에서 3주 간격으로 3에서 5회 시술하면 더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어요. 인모드 FX 1회 시술 시 지방 분해 효과가 체중이 약 1kg 정도 빠졌을 때의 턱선을 나타낸다고 전 설명드립니다. 그래서 1회 시술 시에는 큰 차이가 없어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3에서 5회 반복 시술 시 실제 3에서 5kg 살이 빠졌을 때의 턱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즉각적인 효과보다는 시술 후 2에서 4주 정도 지방이 분해되면서 윤곽이 더 뚜렷해집니다. 즉 시술 직후 효과가 미미해 보여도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자연스럽게 변화해요. 중요한 일정이 있다면 최소 3, 4주 전에 받으시길 바랍니다.
남성분들 중에 나이가 30대 중반쯤 되면 한 가지 고민이 다들 생기기 시작해요. 나이가 들면서 피부가 진짜 확연하게 달라지기 시작하거든요. 저는 이걸 흘러내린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게 신경이 많이 쓰이는 남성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때 저는 첫 시술로 슈링크를 추천드립니다. 초음파 장비 중 HIFU 원리를 이용하는 오리지널 장비는 바로 울세라입니다. 주로 근막층과 지방층을 타겟으로 하여 세포를 직접 파괴하는 것이 아닌, 원래 세포들끼리 팔을 쭉 뻗어 잡고 있었다면 이를 당겨 조직의 수축을 통해 리프팅 효과를 냅니다. 이 장비와 같은 원리로 한국의 클래시스 회사에서 만든 제품이 바로 슈링크인데요. 울세라에 비해 출력은 다소 낮지만 부담 없는 가격으로 인해 처음 시술 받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가격은 슈링크 300샷 기준 10에서 20만원, 600샷 기준 2에서 30만원 정도입니다. 인슈라고 줄여서 부르는데 인모드와 슈링크를 함께 받으면 부피 감소와 리프팅 두 가지 효과를 동시에 받을 수 있는 가성비 추천 조합 시술입니다. 얼굴에 점이 많으면 전체적으로 피부가 어두워 보이고 면도할 때 걸리는 점이 신경 쓰일 수 있어요. 점이 크거나 돌출된 경우에는 제거하는 것이 더욱 깔끔한 인상을 만드는 데 도움을 줍니다. 점이 매력적으로 나 있으면 너무 좋지만 대부분의 점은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저는 점은 빼는 걸 추천드립니다. 점 제거는 CO2 레이저나 어븀야그라는 수분에 반응하여 피부를 표면에서부터 깎아내는 레이저로 진행되며 가격은 개당 10,000원 정도입니다. 한 번의 시술로 제거할 수 있지만 깊숙이 색소가 퍼진 점은 한 번에 제거를 하면 흉터가 남을 수 있어서 여러 번 반복해서 빼는 것이 좋습니다. 시술 후에는 색소 침착을 예방하기 위해 자외선 차단을 철저히 해야 하고 딱지가 생기더라도 절대 뜯으면 안 돼요. 또한 미백크림과 재생크림을 사용하면 더욱 빠른 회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필요하시다면 한 가지부터 선정하셔서 꾸준히 받아보시길 권장드립니다. 이것도 피부가 좋아지겠다고 한꺼번에 많이 다 하지 마시고 하나씩 선별해서 진행해 보시길 바랍니다. 무엇이든 꾸준한 게 핵심이에요. 많이 받는 것보단 꾸준히 받는 게 더 좋습니다. 지금까지 미노미 뷰티코드였습니다.